삼성전자는 경기도 수원시에 위치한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체입니다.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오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이 점 칠삼 퍼센트 상승한 팔만 육천칠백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칠일 대비 약 십일 점 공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일일 팔만 팔천팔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팔일 육만 오천팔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 오천칠백육십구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팔일 오백팔십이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삼성전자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십팔, 이십팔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천구백사십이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육십만 주를 순매수, 외국인은 천팔백팔십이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팔일 가장 많은 오백오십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일일 가장 많은 백오십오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오십삼 점 영이 퍼센트에서 약 오십오 점 팔팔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팔일 약 오십육 점 영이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일일 약 오십이 점 구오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이백육십일조 원이며
이천십육 년 이백일조 대비 약 이십구 점 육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팔조 원으로
이천십육 년 이십구조 대비 약 마이너스 칠십이 점 사팔 퍼센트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삼 점 영팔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삼십이조 원으로
이천십육 년 이십이조 대비 약 사십오 점 일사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십이 점 육일 퍼센트입니다. 삼성전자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십오 점 육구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십일 점 일오 배에 비해 약 사십 점 육칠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일 점 사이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일 점 삼일 배에 비해 약 팔 점 이칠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칠 점 이육 퍼센트, 알오이는 구 점 영육 퍼센트입니다.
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은 오백십칠조 오천팔백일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일 위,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매출액은 이백육십일조 육천이백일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일 위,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
영업이익은 팔조 사백팔십삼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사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사 위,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순이익은 삼십이조 구천팔백삼십칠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일 위, 통신 및 방송장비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삼성전자에 대해 칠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. 한화투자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십일만 오천 원을 제시하였고 하이투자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구만 오천오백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십만 사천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구만 원에서 십만 삼천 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칠만 천 원에서 팔만 육천칠백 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사십삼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지난 삼 년간 삼성전자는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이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칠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칠월 사일까지 하락 추세, 이천이십이 년 칠월 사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칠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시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